아, 도대체 언제까지 싸워야 하는 거야, 진짜. 아.
어디 보자.
야야야야야야! 야, 박사야, 박사야!
무슨 일이야? 어?
이것 봐봐!
어디 봐봐, 어디 봐봐. 뭐야 이게? 비밀번호가 있네. 어쩌라고? 어쩌라고?
야, 뭘 봐! 뭘 꼬라보냐고! 어? 에이씨, 그냥 기분 나빠. 아, 짜증나. 어, 잠깐만, 얘들아. 어? 여기 안에 코어팝이 있어. 오, 아, 따가, 씨. 얘들아, 코어팝이 따가워.
코어팝이 따갑다고? 무슨 맛인지 궁금해. 야, 이 돼지 새끼야. 코어팝을 얼마 만에 발견했는데. 아, 따가. 뭐야 이거?
잠깐만. 이건 전설의 코어팝이잖아. 이걸 만든 로봇이 도대체 누구지? 이 코어팝의 능력은 내가 원하는 게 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걸 만들 수 있는 능력이야. 쉽게 말해서 개사기지. 아, 이건 진짜 부셔야겠어. 이걸 부셔야 내가 최강이 될 수 있으니까. 좋아, 간다. 으아!
안 된다! 이건 내 거다!
뭐야? 이게, 에이.
<laughs> 예, 통제 파괴자? 여긴 왜 있는 거야? <laughs> 난 날개봇 2.0. <laughs>
아, 그래? 어? 아, 끝났네. 좋아, 좋았어. 야, 너는, 얘들아, 오랜만이야. 다들 잘 지냈는지는 모르겠지만, 붕붕이 이 녀석?